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온리퍼센트 어성초 40 약산성 모이스처 바디워시로 피부를 촉촉하게 케어하세요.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에 상쾌한 향까지 더해져 즐거운 샤워 시간을 선사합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온리퍼센트 어성초 약산성 모이스처 바디워시는 부드러운 거품과 상쾌한 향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아 보습 효과를 느낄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브카 아크네 클리어 어성초 바디워시는 민감한 피부에 적합한 저자극 제품입니다. 1L 대용량으로 거품도 풍부하고 피부 트러블 완화에 효과적이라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닥터올가 약산성 어성초 바디워시는 천연 성분으로 피부 저자극을 주며 풍성한 거품과 편안한 나무향이 특징입니다. 촉촉한 세정과 함께 피부 트러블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재구매 의사 100%. 1위입니다. 아브카 아크네 클리어 어성초 바디워시는 저자극으로 피부 트러블 완화에 효과적이며 무향에 가까운 제품입니다. 1년 이상 사용한 경험이 만족스럽고 대용량으로 경제적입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께 추천합니다.